여기는 모악산입니다. 진달래 꽃이 이제 많이 지고 몇 개 안 남았네. 모악산은 전라북도에 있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모악산 백 일 연속 등반 중 칠십일 일차 칠십일 일차 정상을 찍었습니다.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먼지만 엄청나네. 오늘의 온도는 구 도, 팔 점 오 도. 그렇게 더운 날씨는 아닌데 바람이 안 부니까 덥네. 자, 전주 상공에 미세먼지가 가득합니다. 하늘이 가려가지고 전주 야경이 안 보이네. 야, 여기는 제가 주차를 하고 온 주차장, 모악산 구이, 구이 주차장.
잠시 운동을 멈췄어요.
먼지가, 아, 보이죠? 아, 이게 먼지에 먼지, 미세먼지. 어떻게 해야 잘 보이나? 오늘도 이렇게 또 한 점을 찍어서 칠십일 일차를 찍었습니다. 이게 전부 다 먼지입니다. 먼지. 잘 보였다 안 보였다 하네. 마스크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인증샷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